6.25 사변 나더는 일요일 날 새벽 4시에 났는데 그냥 사이렌 소리가 나오고 이제 뭐 군인들이 막 뛰어가고 막 그러더라고. 그러더니 전쟁 났다고 전쟁 났다고 그런 소식 다 들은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일개 대대면 한 500명 가까이 돼요. 가까이 되면 야중에 남은 사람은 한 100명밖에 안 남아. 죽지 않으면 부상당해서 후송하고 미국 헬리콥터가 그냥 두 대씩 와가지고서 세 사람 싣고 이렇게. 그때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젊은 사람의 이제 본분을 생각하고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다는 그런 마음을 다 가지고 있죠. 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그 당시에는 다 가지고 있었어요. 약간 우리나라는 참 복받은 나라고 이만큼 산다는 것은 기적을 이룬 거예요.
개풍군에 있는 백마산 옆에 139고지라고 있는데 거기 이제 들어갔다가 포위당했어. 근데 그때 다 죽는 건데 젊어서 그런지 내가 뭐 소나무도 한 2, 3m짜리도 그냥 휙 넘고 그랬어요. 나도 몰라요, 지금. 그거 어떻게 넘고 도망했는지. <laughs>
기억에 남는.
기억에 남는 건 뭐. <laughs> 동료들이 죽은 자리. 지금 머리 눈만 감으면 확 거기 가고 싶다고. 발미도에 등대불 붙인 것도 우리 부대 애들이 단 거예요. 우리 부대들이. 등대에 불을 붙였기 때문에 함정들이 들어왔지, 불을 못 붙였으면 함정들이 여기 입전에 들어오질 못했다니까. 상주작용을 못한 거예요. 그 불 붙인 애들이 우리 계로 부대 출신. 다.
전쟁 없이 정말 아주 깨끗한 우리 대한민국 되면을 그게 바라는 거예요. 난 딴 거 바라잖아. 그래가지고 후손들이 잘 되는 거. 그래가지고 잘 살고 그러면은 지금도 잘 살고 있잖아. 근데 더 잘 살 수 있는 이런 대한민국.
다시 중공군이 개입해가지고 우리가 이건 안 되겠다. 나라를 구하는 마음에서 우리도 일단 군대를 가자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국방부에 의뢰하니까 국방부에서 그러면 여기서 학도병으로 일단은 해주겠다. 그래가지고 12월 18일 날, 12월 18일 그 춥고 그냥 눈이 펄펄 날리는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걸어서. 그 어린 학생들이 각자 어머니들이 싸준 그 주먹밥 이걸 보니까 전부 깽깽 얼은 거예요. 이걸 이제 녹여가면서 먹어가면서 눈물 나더라고.
난 집에 가니까 어머니가 붙잡고 그러는 거야. 가지 말라고.
그래서
먹지도 못하고 그냥 그 질질 끌고.
그러니까 그 우리 그 저 사진 있잖아. 거기에 그 소리가 막 들려요. 김일성 고치라고 이제 구이사 고치인데 올라오면 오라고 막 들이갈기는 거예요. 그냥 수그리고 있는데 뭐 돌멩이가 때리는 것 같아. 뭐야 이거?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그냥 피가 그냥 막 그냥 줄줄줄 흐르는 거야. 뭐 하여튼 뭐 말하자면은 밤새도록 <laughs> 말해도 한이 없죠, 사실.
저는 지금 한국어 아직 엄청 잘 하지 않아서 최재형 대해 많이 알려주셔서 저는 좀 아니고 많이 행복, 아니 행복한 기분이 좋아했었어요.
최재형 선생은 처음에는 그런 이제 부를 축적해가지고 독립운동 단체의 의병장들에게 뭐 이런 물질적인 지원을 합니다.
안중근 의사에 관계되는 것들도 일본 외무성 외무대신한테 보내는 그 비밀 문서에 보면은 최재형이 독립단 단장을 맡아가지고 무기 구입을 많이 하고 있다. 그래서 이걸 갖다가 없애야 한다 보고를 해요. 그래서 일본군이 1920년 4월 4일 날 자국민을 보호한다는 취지하에 이게 사단을 동원해서 연해주를 점령하게 되죠. 그럴 때 우리 독립단의 사람들은 수백 명이 죽는데 그 죽은 사진도 다 나와 있어요.